성문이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라. 근본에 대한 부분, 모든 병도 바이러스도 근본을 알면 된다. 그럼 우리 인간의 근본, 인간 문제의 근본, 그 근본을 알면 답도 해답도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세 가지로 주셨어요. 우리 교회가 일단 복음의 영광이 가득 찬 교회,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교회, 모든 현장 살리는 교회, 이렇게 세 가지 주셨는데, 우리 이 성전에 여호와 영광이 가득 차리라. 우리 한 4년 5년 전에 원단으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성각 없는 성읍 받았어요. 그러니까 내게 또 우리 교회의 영광이 가득 차니까 이렇게 현장으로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거야. 그럼 내게 먼저 차야 돼. 차는 게 뭐냐 했을 때 복음 누리는 것부터라 했어요. 복음 어떻게 누리려 했을 때 말씀 붙잡고 서로 포럼하는 게 복음 누림이에요. 아, 복음 뭐 이렇게 누림, 복음 누림 이게 아니라 복음의 말씀 붙잡고 옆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게 이번 주 복음 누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포럼하다 보면 흐름이 보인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 고등부 좀 포럼하는 거 힘든 친구들 있는데, 예, 뭐 지금은 좀 힘들어도 흘러가 봐요. 흐름이 보인다 하니까. 그러면 내가 살죠? 그럼 남이 살아요. 전도의 문이 열려서 산다니까. 지금은 그래. 지금은 전도 문 열리는 거랑 나 대학 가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냐. 뭐 담임 목사님 전도 문 열리면 모든 것 다 회복되고 열린다 하는데 나는 지금 당장 성적이 쓰레기인데 사람 살아나든 말든 이런 마음 가질 수 있어. 근데 안 해봤잖아. 옆 사람 친구 <laughs> 살아나는 거 못 봤잖아요. 해보라니까. 그러면 아, 내 인생이 참 가치가 있구나. 여러분, 제가 그때 정체성 얘기하면서 했죠. 지금 빨리 하나님 주신 나의 것, 나의 현장 찾지 못하면 여러분은 숫자로 가치가 매겨질 거라고. 연봉 얼마, 집 몇 평, 자동차 배기량 몇 cc, 이걸로 이제 여러분의 가치가 매겨진다고. 결혼해줘 등급 가가지고 저 막 9등급 이런 거 있잖아. 지금 여러분 성적도 등급으로 다 나눠져 있잖아요. 이제 한 20년 지나면 여러분이 1년에 얼마 버는지가 여러분 가치가 된다니까. 그런 쓰레기 같은 취급을 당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복음 누리고 전달하고, 이제 모든 현장, 눈에 보이지 않는 현장, 그러니까 여러분이 싸울 대상은 참 에베소서 6장에 잘 표현해놨는데 이 세상 아니에요. 세상. 눈에 보이지 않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세상하고 계속 싸우고 있거든. 그러니까 문이 자꾸 닫히는 거야. 성문이 주야로 닫히는 거예요. 대학도 닫히고 취업도 닫히고 결혼도 닫히고 계속 닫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복음 누리고 전달하고 현장 변화시키는, 그래서 프로그램 많은데 다 집어치워라. 사탄을 무릎 꿇게 하라 했습니다. 좋은 거 많아요. 많은데, 예. 합시다. 알겠죠? 오늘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읽었어요. 근데 16절 뭐예요? 항상 기뻐하라. 18절 뭐예요? 예, 범사에 감사하라. 그 중간에 이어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사무엘상 12장 23절에 기도 안 하면 뭐? 죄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반친구 놓고 기도 안 하는 것, 내가 맡은 아이들 놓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라 그랬어. 사무엘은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결단코 범치 않겠다 했어요. 옳은 길로 인도하겠다 했어. 기도해야 돼요. 알겠죠? 다음. 그래서 첫 번째 포럼 주제입니다. 내 생에 가장 기억 남는 기도 응답 한번 포럼해 보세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우리 고참이 그러더라고. 뭐 완전 군장하고 너무 더운 날에 힘들어 죽겠는데 기도했더니 눈 딱 뜨니까 이제 도착 지점에 와 있다는 거야. 그 행군. 그분은 그게 본인 인생의 평생 기도 제목, 기도 응답이었어. 언제 저한테 포럼했냐? 술 마실 때마다. 예. 이런 기도 응답도 뭐 그분이 인생에 살아가는데 힘든 일에 힘이 되고 버팀목이 되더라고. 저한테 그걸 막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생애 가운데 기도 응답 받은 거 확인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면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그 중에서 가장 기억 남는 일 서로 포럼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번 주에 받을 응답, 기도 응답 중에 응답, 뭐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가 뭐 바라던 것들을 얻게 되고 이런 응답도 응답인데, 내 영적 상태를 두고 훈련에 대한 응답을 좀 받으세요. 담임 목사님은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나는 훈련에 참석하겠다. 예, 여러분 각인뿌리 체질 바뀌는 응답, 최고의 응답이에요. 알겠습니까? 수요예배, 전도학교, 뭐 산업 핵심 참석할 수 있는 거 좀 이렇게 기록하고 응답 받으세요. 다음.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 기도를 좀 공부를 해야 돼. 특별히 기도 제목을 좀 연구를 해야 돼요. 여러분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백지수표에 내가 금액을 쓰는 만큼 돈을 받는다 했을 때 아무렇게나 쓰겠어요? 딱 여러분 그 돈을 주는 분이 여러분이 어디 어디 예산을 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타당한 만큼 내가 돈을 주겠다고 했을 때 뭐 PC방 5,000원 이렇게 쓰겠냐고.
안 그럴 거 아니야. 여러분 인생을 두고. 근데 기도가 이거만큼도 안 되나? 기도 제목 제대로 잡아야 돼요. 기도 제목을. 지금 특별히 5가지에 대한 부분, 5가지에 대한 부분. 이거 영적 서밋에 뭐 타임도 되고 뭐 자세도 된다 했고 정시기도에 또 포함되는 내용이었어요. 몸 살리는 기도, 마음 생각 살리는 기도, 내 영적 상태 살리는 기도, 그리고 찬양, 그리고 감사, 결단, 실천. 이 5가지 부분 연구하고 공부해야 돼요. 이걸 텍스트로 남길 만큼 좀 하라고 이제 했어요. 그래서 요 5가지에 대한 부분을 좀 포럼하고, 아, 나는 기도, 여기에 대한 기도 제목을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 이거 감사 다음에 결단 실천이거든요. 실천해야 돼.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잘합시다. 네. 다음. <clears throat> 돼요. 네. 우리 어제 산업부터 핵심까지 제1, 2, 3, 4 RUTC에 대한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3시에 치유 모임 때 할게요. 우리 렘넌트들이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만 뽑아냈는데, 일단 하나님이 시작하실 겁니다. 성물 여는 것도 여러분이 지금 준비하고자 하는 것, 대학들, 뭐 취업, 앞으로 237 향해 갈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시작하세요. 근데 여러분이 딱 아까 그 기도를 붙잡고 하면 영적 세계가 달라져. 영적 세계가 달라져서 이 땅에까지 이렇게 영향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준비하라는 거야. 여러분 미래를 두고. 물론 열심히 공부하고 돈을 모아서 종잣돈을 이렇게 투자하고 또 뭐 이렇게 답사도 하고 알아봐야 되는 건 맞는데, 또 국영수 열심히 해서 이렇게 막 눈치 경쟁해가지고 학과에 진학해서 또 스펙 쌓아가지고 또 막 그렇게 하는 거 맞는데, 예. 진정한 걸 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전도대열에 서기 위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시기도, 24시기도, 25 영혼에 대한 기도를 두고 지금 이렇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62가지 매일 매일 누려라.
모든 일 가운데 모든 사건 속에서 60도를 찾아내는 거죠. 계속 이걸 정시로 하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것과 함께하는 24시 속으로 들어가 있을 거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인간의 시간표와 한계를 벗어난 25 영혼에 대한 축복들. No 시리즈 있잖아요. Nobody, 뭐 no time, nowhere. 아무도 못하는 일들을 하는 이쪽에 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시계 이걸 좀 준비하세요. ORUTC 뭔지 알아요? 이거를 저 태양부에 전달하는 거야. 모으고 흩어지고 치유 서밋 후유증. 지금 후유증 계속 나오잖아요. 세 가지. 종교, 교육, 경제. 대학 수련회 때는 종교, 지식, 경제. 이거 치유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기도하는 Remnant 됩시다. 인사하세요. 기도하는 Remnant 합시다. 예.